우리가 실패했죠?
네.
네.
네, 네.
쉽게 봤는데, 어,
어렵네요, 생각보다.
쉽지 않은 게임.
있죠.
진짜 이 능력을 잘 이렇게 선별해가지고 골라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그리고 조금 적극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주사위를.
그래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치료제 개발을 무조건 목표로 해야겠네요.
네, 샘플 채취를 목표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리뷰.
되게 묘하게 잘 만든 게 팬데믹 보드게임을 주사위로 간단하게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면 좀 이게 전략성이 떨어지거나 재미없거나 그럴 줄 알았는데, 네, 룰도 깔끔하게 잘 만들고,
음, 괜찮네요. 음, 그러니까. 그, 먼저 했던 팬데믹 그거는 판도 이렇게 더 넓고,
네.
이런 자그마한 조각들도 너무 많아서 관리도 그렇고
아, 맞아요.
막
큐브도 많았죠.
복잡했는데,
넣는 통도 막 우리가 막 만들고 그랬던 것
네.
예.
같은데,
근데 얘는 오히려 주사위만으로 깔끔하게
네.
음, 그
만들어진 것 같아요.
간단하게.
예.
요것만 가지고 하니까,
그리고 얘 정말 너무 무서워요.
해저드.
어,
이게 감염병의 무서움을 일깨워주는 그런 게임이죠.
음,
저는 일단은 지난번에 했던 팬데믹보다 얘가 구성품도 간단하고 해서 좋았어요.
효율적이. 맞아요.
네, 그리고 정말 감염의 위험성, 이번에 코로나19 겪으면서 우리가 너무 뼈저리게 느꼈잖아요.
네,
그래서 이 주사위의 개수 늘어날 때마다 그 다른 대륙으로 넘어갈 때 그런 불안함이라든지 그 위기감을 확실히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재밌었어요.
별점은
저요? 아, 3점이요.
어, 3.5.
3.5.
우와, 높다, 높다.
3.5! 와우!
코로나로 인하여 너의 점수가 또 올라가는구나.
네.
심플하지만 지루하지 않고, 음, 전략적으로 할 수 있는 게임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일단 협력 게임이니까
있는 것 같아요.
음.
서로 경쟁하고 싸움하지 않고,
네네네.
맞아요.
이제 서로 이렇게 같이 의논하고 막 같이 와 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옆에서 그 의견을 주되 결정은 내가 하는 거니까.
음. 내가 한 건가요?
그래, 근데 욕은 내가 먹어, 왜?
네. 아니 이게 화면 밖에서의 약간 압박이 있었는데
네.
아, 이 거짓부렁 지금, 네? 압박 받는다고 받을 사람입니까?
그럼요.
저도 별점 3개.
세 개, 네.
네.
어쨌든 똑같은 내용의 게임을 이렇게 주사위로 하니까 훨씬 더 활력 있게 할 수 있다 그래야 되나?
네. 음,
그때 카드 게임은 카드를 막 손에 막 쥐고 뭔가 좀 침체돼 있었다면
음.
네.
네.
이거는 조금 더 이렇게 활발하게 할 수 있어서 더 초등학교 학생들이 하기엔 더 재밌을 것
음. 그쵸.
네.
같아서 네, 저도 세 개.
교실에 놓기에도.
세 개, 네.
네네. 교실.
주사위 게임은 보통 운 게임이라고 생각하기 쉽잖아요. 근데 상당히 전략성이 가미된 게임이라 가지고 저는 되게 마음에 들고, 그리고 머드님이 되게 잘 말씀해 주셨는데 주사위를 굴린다는 행동은 내가 뭔가를 던지는 행동이잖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내가 뭐를 한다는 건 좀 더 적극적인 행동이고 그 책임도 내가 지는 그런 느낌.
음.
근데 팬데믹 같은 경우는 그냥 카드에서 뽑기 때문에 내가 수동적인 느낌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게 더 좋았어요. 그리고 머드님 말씀대로 초등학생이 하기엔 이게 더 좋은데 어, 주의할 점은 꼭 트레이가 있어야 된다는 거.
네네.
네.
음.
주사위 트레이는 정말 필수인 것 같고 초등학교 환경에서는 요게 칸도 더 적게 차지하고
네. 맞아요. 훨씬.
맞아요.
네 그래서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뭐 주사위 트레이야 뭐든지 사용을 해도 되거든요. 이런 보드게임 그 사이트에서 사도 되지만 다른 거 사용해도 되고
그렇죠.
요거 담았던 상자를 이용해도 되겠죠?
네네 그래도 되고요.
음.
참조표가 있는데요. 참조표가 뭐 자기가 뭐 플레이 순서 그리고 요게 이제 주사위에 대한 설명 이렇게 써 있어서 간략하게 잘 돼 있었는데 저는 이제 초등학교 애들이 하기에 좀 좋게 순서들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주사위 굴리기 행동하기 그리고 샘플 공유 치료제 지역 감염 이렇게 해놓으면 애들이 자기가 순서를 진행하면서 다음엔 뭐지 하고 이렇게 보면서 좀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참조표 있는데 왜 안 보여주셨어요? <laughs> 안 주셨어요?
깜빡 잊었어요. <laughs> 죄송해요.
우리도 필요했는데.
그러게요.
네, 잘못했습니다, 제가. 그리고 어, 여기 저희 하시는 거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자기 얼굴을 갖다가 붙이면 좀 더 몰입감이 늘어나지 않을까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네네.
실제 학생들 얼굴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여서 게임을 하게 되면 머드 같은 건 색깔까지 완전 깔맞춤이기 때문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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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드 진짜 얼굴이 나왔네.
음.
<laughs> 실제 진짜 얼굴인데 나와버렸네.
아, 버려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모자이크 처리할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사이트 보니까 이렇게 만들어 놓은 분이 계시더라고요. 아예 이거를 이게 이제 단점이라고 그런 거는 테마가 안 느껴진다.
음. 아. 그쵸, 그쵸.
이게 지도가 아니니까 이게 뭐 그냥 주사위가 뭐야 막 이러는데
음.
음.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으면 좀 더 이제 테마가 잘 느껴질 수 있는 네, 어떤 훌륭한 분이 이렇게 만들어
이동한, 네네, 지역감이.
오,
놓으셨더라고요.
와.
지도를 한눈에 보면서 확산 경로가 보이네요.
네네.
음.
그래서 이런 것도 저는 좀 좋았던 것 같고 이거를 우리나라 버전으로 만들어서 한국 있잖아요.
아.
네, 한국에서 해도 좋은 것 같아요.
지역 감염 우리나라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들었었거든요. 예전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한국이고 지역별로 나누고 해서 여기다 이렇게 돌 수
아.
경기도에서 시작됐군요.
있게
아, 서울을 수도권에서.
수도권이 이제 저 감염이 제일 심하게 이제 일어날 수 있으니까 여기서 하고 테마가 저는 생각하기에 경기도로 만들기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경기도가 도너츠 모형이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경기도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자연스럽게 치료센터가 생겨요, 가운데.
어, 어.
얘는 이제
음.
음.
어쩔 수 없이 치료센터를 따로 뺐잖아요, 밖으로.
그렇네요.
네.
근데 경기도는 생긴 것 자체가 도너츠라 가지고 제가
어. 네네.
서울에 위치한 그 부분이 치료센터가 된.
네네 서울이 치료 치료센터 부분이
아, 경기도를 위한 게임이었네.
사회 시간에 하면 좋겠다.
네, 그러네요.
그죠?
그러니까 요런 게임 같은 경우는 이게 4학년 애들하고 제가 했을 때 4학년 애들도 되게 재밌게 했었거든요.
그쵸. 4학년.
그러니까 4학년 이상이면 충분한데 주사위 게임이니까 더 쉽고 재미있고 빠르게 끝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네요.
그런 장점이 네 있는 것 같아서 저도 세 개, 아 이거 반을 줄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는데 우리가 지금 처음이라서 이렇게 어리버리 하다가 치료제 두 개밖에 못했지만 하면 할수록 능력치를 점점 더 잘 사용할 수 있게 돼서 반 개는 미래에 주는 걸로.
그쵸. 할수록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미리 땡겨서 세 개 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네.
오.
마치겠습니다. 끝.
훌륭, 훌륭.
각자 네 개의 역.